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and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텔로하오예. 자, 오늘 해볼 top 챔피언은 바로 오늘은 아트록스. 오랜만에 아트록스입니다. 제가 아트록스를 했다는 거는 단 하나의 이유밖에 없죠. 아트록스가 지금 또 승률 1위를 찍었습니다. 물론 픽률은 개코딱지, 하지만 1%는 늘었어요. 1%는 늘었어. 지금 아트록스가, 이게 아트록스가 웃긴 게 고인이면 확 고인인데 또 OP일 때는 확 OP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승률 1위 아트록스 1위가 쓰는 이제 룬과 특성을 가져왔습니다. 자, 룬은 여당으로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치명적 속도를 가는 이제 아트록스와 착취 소나기를 가는 아트록스가 있거든요. 오늘은 착취 소나기로 가가지고 랭커에서 이기기 좋은 아트록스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아트록스는 완벽히 꿀빨라이기 때문에 졸렬하게, 하지만 승률은 높게 해보는 아트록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자, 그러면은 한번 깔끔하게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템은 무조건 도란의 방패로 고정해 주시는 게 좋고요. 자, 스킬 선마는 W, E, Q 순인데 만약에 상대가 원거리면은 E, W, Q 순으로 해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아트록스의 질풍검의 한방 한방에 강하게 신경 써주는 거 중요해요. 이렇게 맞춰주고요. CS 깔끔하게 먹어주고요. 안 되는 거 아니까 이렇게 착취 한번 발동이 시켜주고, 착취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야 의외로. 오케이, 상대 세주아니 정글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엄청 강력하진 않아요. 맞춰주고 도망가주고. 이거 괜찮아요. 와봐 와봐. 오케이 오케이. E 한 번만, E 한 번만. 오케이, 가도 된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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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깝다. 은근히 얘가 버텨주면서 CC기도 와! 자르반 깔끔해요. CS 천천히 먹어줍시다. CS는 뭐 그냥 털고 있어. CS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잡았다. 끝! 아! Q를 깔끔하게 피해주면서 깔끔하게 잡아버리는 플레이. 이렇게 하면서 한 대씩 한 대씩 한 대씩 툭, 한 대 툭. 오케이, 툭. 오케이. 착취 또 터트려주고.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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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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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우! 이거구만! 와, 피읍 봐라, 미친. 피읍이 뭐죠? 우와. 너무 좋았다! 앙! 기러기! 아, 이 맛이야. 응, 아니야. 이제 맞아. 이제 맞아. 그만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 오호. 아, 살짝 주춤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스무스하고 기러기하고 시금치했다. 자, 이제 핵심 코어템 3일째 뽑아준 다음에 요즘 굉장히 핫한 빌드죠. 바로 스테락의 도전 가줍니다. 스테락의 도전 나오면은 어우, 이거 3일체랑 거의 찰떡궁합이야. 시금치와 텔론급 궁합. 너무 좋아요. 똥과 똥과 캐리의 공존. 절대 불가능해 보였던. 자, 이제 3일차 나와가지고 공속도 어느정도 깔끔해졌거든요. 자, 이제 E랑 Q cool이 엄청 짧아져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보통 아트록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쿨감 관련된 거를 불쿨 이외엔 안 가는데, 이렇게 몰락을 포기하고 약간 템을 탱커 쪽으로 가주면은 스킬 이제 Q랑 E의 그 무한 그걸 느끼면서 궁이랑 이제 기본적인 W로 막강한 딜링을 뽑아내는 거죠. 피흡해. 오케이, 여기까지. 그만. 아, 궁을 발동시켰어야 됐는데 죄송. <laughs> 아, 발동 각이었는데 매드무비 각 노리다가 그냥 매드였다. 아, 너무 못했다 이거는. 제가 잘하려고 노력했는데 못한 거니까 이거는 못한 거 인정. 근데 저번에 진 영상 보니까 막 존나게 못했다고 막 악플들이 많더라고요. 그건 노인정. 왜냐면은 못했어. 그래도 패시브를 빼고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패시브가 있거든요. 이렇게 내가 적당히 더럽게 못하면서 보여주면은 아, 저 아트록스 겁나게 던지네, 약간 문제가 있는 녀석인가 보다 라고 딱 생각을 하면서 이제 또 못하겠지 하고 하거든요. 이제 그거를 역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다음에 또 캐리하면 됩니다. 오케이, 기회는 항상 주어지니까 우리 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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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이다. 살면 된다 살면 된다. W 깔아주고
씨발놈들아.
오케이! 살았어. 오케이, 살았어. 아, 도움 된 거예요. 이거 도움 된 거예요. 게임을 난장판으로 만들었어. 굉장히 도움됐지. 이거 먹어. 위험해. 씨. 피흡. 됐어. 피흡 거의 다 됐다. 아, 위험했어요. 어? 오케이, 피 다 찼어요. 다시 한번 싸울 기회가 생겼다는 것이죠. 이제 아트록스라는 그 캐릭터 자체가 기본적으로 딸피가 된다고 막 그렇게 유지력 딸리고 그런 챔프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살기만 하면 돼요. 살기만 하면은 어찌 됐건 간에 빠른 라인 클리어 능력과 그지 같은 CC기로 싸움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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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딜 좋았죠? 굉장히 좋았어요. 3일체만 발동시키면 됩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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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변수는 모두 없어졌기 때문에 세주아니가 오기 전까지 피를 채워주면 돼요. 너 걸렸으면 뒤졌어. 근데 쟤 이제 점멸 있거든요. 나랑 점멸이 같이 돌기 때문에. 봐봐. 뒤져. 아니야. 오케이, 살았어. 으아! 응, 느려. 너 이 녀석 약하구나. 자, 이제 탱템 역할을 할 스테락과 3일체가 모두 완성이 되었다. 이러면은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는 것이죠. 랭크에서 이기려면은 간단합니다. 이건 랭크가 아니지만 이론적으로 생각을 합시다. 항상 이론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질판도 이겨요. 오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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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정거리 길거든요. 자, 이제 피흡 해주고 Get it! 아우, 예. 하나, 둘, 셋. 자, 궁. 오케이. 깔끔하게. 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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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버텼어, 버텼어. 자, W로 피흡해주고. 안 돼, 이거는. 안 됩니다. 자, 이거 한번 해주고. 아, 이거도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빠집시다. 저는 할 거 다 해줬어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다시 버티기 모드로 가주도록 합시다. 이거 먹어주자. 가자. 이거는 W 틀어놔. W 틀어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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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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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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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이거는 도망가주고, 도망가주고, 도망가주고. 죄송합니다. 오케이. 해야 되는데. 자, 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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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자, 해주고. 아, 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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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도망가. 오케이, 이득 봤어요. 이득 봤어요. 피흡해주고. 오케이! 스매시가 왜 그거냐? 와, 이즈리얼이 포지셔닝을 너무 잘한다. 그래, 너무 빡세다. 야, 바론까지 먹자. 바론까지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어차피 쟤네들이 들어오는 조합이면 우리가 무조건 이기기 때문에 쟤네들이 들어오게 해야 돼. 우리가 들어가면은 져요. 왜냐면 이즈리얼이 호응을 못하거든요. 쟤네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들어오면은. 근데 우리가 들어가는 입장이면은 호응을 할 수가 있어. 쟤네들이 다. 안 되는 것 같아. 아까워. 자, 이제 먹어줘도 되거든요. 궁만 잘 생각해주면서 해주도록 합시다. 아야지! 오케이. 궁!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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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 들어갔다. 더블 킬 깔끔. 기다려. 그냥 기다려. 지금이야! 이렇게 하면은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하! 하! 오케이! 한 번 더. 하! 오케이! 이제 끝, 끝. 도망가. 깔끔! 이렇게 해주면은 깔끔하게 한타를 운용하고 라인에서 운용하는 방법을 한 판이지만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내가 별로 한 거 없어 보이지? 딜 굉장히 많이 넣었고요. 딜 35,000에 받은 피해량 1등, 회복량 1등. 자, 이걸로 보면은 알 수 있겠지만 대치 상황이 아니라 흔히 말하는 개싸움에서 굉장히 효율적인 챔피언이다. 물론 몰락을 가지 않고 이제 이렇게 탱템을 갔을 때 말이죠. 아트록스 장인들이 다 이 룬과 빌드를 애용하고 있고요. 실제로도 한 판만 해봐도 딱 그냥 약을 파는 게 아니야. 약간 딱 각이 보이니까 말을 하는 거예요. 이거 딱 해보니까 승률 1등인 이유가 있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끝!